이맘때 맛볼 수 있는 동해의 별미죠. 홍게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진짜 크다. 영어로는 어메이징, 중국어로는 띵로. <laughs>
그만큼 지금 홍게가 좋다는 건데요. 찬바람 부는 지금부터 제대로 맛이 물오른다는 동해의 보물, 제철 홍게를 만나봅니다. 홍게를 만나기 위해선 새벽 일찍부터 바다로 나가야 합니다.
선장님, 어, 한 어느 정도나 나가요?
한 두 시간? 두 시간.
그렇게 멀리요?
홍게는 이렇게 먼 곳에서 있으니까 수심 깊은 데 있어가지고 멀리 나가야 돼.
홍게는 워낙 수심 깊은 곳에 살다 보니 먼 바다로 나가야 하는데요. 가는 동안에나마 잠시 휴식을 취해봅니다. 그렇게 두 시간을 달려 미리 그물을 쳐뒀던 조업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두 시간을 달려서 조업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느낌 자체가 되게 멀리 왔구나. 수심이 진짜 깊구나 싶은데요. 오늘 홍게 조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파도도 좀 있거든요.
홍게는 자망을 이용해 잡는데요. 물속에 그물을 쳐두고 그물코에 걸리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수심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천이백 미터.
천이백 미터. 어, 그러면 지금 이 밧줄이 다 올라오고 나서 그 끝에서 그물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네.
밧줄 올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맞아요. 한 삼십 분.
아, 삼십 분이요?
수심이 얼마나 깊은지 그물 올리는 것만 삼십 분이 걸린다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다는 건물의 두 배 정도 깊은 거죠.
와, 동해 뜨고 있습니다.
엄청 깊은 거네요.
너무 멋있죠? 아, 드디어 보인다. 그물이다.
드디어 배 위로 그물이 올라왔는데요.
어.
홍게를 만날 수 있을까요?
어머. 아우, 빛깔 예쁘네요.
먼 길 달려 만난 오늘의 주인공이죠. 홍게가 잡혔습니다.
홍게 중에서 좋은 홍게예요.
어, 그래요? 우와!
최고, 최고 일 등품으로 가는 홍게.
오, 크기도 큰데요?
시작부터
다리 아주 진한 색깔. 이게 아주 둥둥스러운 것도 약간 진하게 나오는 게 이게 아주 최고 좋은 홍게라고 치고. 다리, 다, 다리 다 했잖아요.
올라왔습니다. 오! 와, 이거 진짜 입이 떡 벌어진다. 엄청 커요. 제 얼굴이
다 가려져요.
잡혔습니다. 홍게! 오, 등딱지가 갑옷처럼 단단하고요. 다리가 이렇게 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붉은 빛깔. 아!
지금부터 십이월까지가 제철인 홍게. 금어기 동안 통통하게 살이 꽉 차 이맘때가 가장 맛이 좋답니다.
홍게는 사계절 내내 잡히는 거 아니에요?
사계절에 잡히는 거지.
근데 왜 지금이 제철이에요?
아, 지금 제철이라는 얘기는 이제 이때가 최고 맛있을 때니까.
아.
지금이 왜?
아, 게, 게가, 게가 살이 잘 들고, 그때가 참 맛있을 때, 지금부터.
지금이요?
지금부터 겨울까지.
여기도 몸 안에 꽉 찼어요, 장이. 오유, 실하다, 실해.
이건 이제 흑장이고, 이 정도로 홍게가 대게보다 좋다고.
알차다.
대게는 장이 없는 게 많아.
아. 아니, 그동안 진짜 대게만 최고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아, 오늘 그 고정관념이 완전 깨지시겠다.
응. 그럼.
그러게요.
홍게는 저렴, 그러니까 홍게는 저렴하면서 맛있잖아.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금어기인 대게에 비해 금어기가 짧은 탓에 어획량이 많아 가격이 저렴하답니다.
이야, 좋다, 좋다.
어우, 줄줄이 올라오네.
홍게다! 왔다! 와, 이런 것도, 오, 이런 것도 좋아요.
이런 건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암놈이잖아요.
암놈은 안 좋아요?
아, 이, 이게 암컷이에요.
예.
수컷이랑 뭐가 달라요?
이거 아래 있잖아요, 아래. 한번 열어봐요.
음, 와, 이게 알이 다 몇 개야?
아.
진짜 이거 알 있으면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알 있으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왜 쭈꾸미 같은 것도 알을 더 쳐주잖아요.
맛있는데 게는 안 돼. 게는 안 놓으면 다 방생해줘야 돼.
아. 그래서 안 좋다고 하시는군요.
아니, 암놈은 그럼 잡을 수가 없어요?
놔줘야 돼서.
예.
아예?
불법.
어.
아예.
어획량이 많아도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 아무리 크고 좋은 홍게여도 암컷은 잡는 즉시 방생해줘야 합니다.